다 준비 짜놓고 둘, 셋. 네, 지금 이 키가 사실 되게 높은 키예요. 지금 예. 그 처음에 non discordar 다다다 아주 그 강물에 배가 쫙 미끄러져 나간 느낌으로 non discordar di me 미끄러운 느낌은 제가 형상화한 거고, 실적으로 울려드는 위치는 위치가 모음의 위치가 좀 더 한쪽으로 돼야 좀 더 용이하겠죠. Non discordar di me la vita mia allegata. 계속 여기를 제가 땡기죠. 요 제 저의 여기에 속지 마시고 여기를 봐야 돼요. 여기 마술사들이 막, 막 손하지만 결국에는 뭐 눈속임수 해가지고 중요한 걸 탁 던지고 하는 것처럼 제가 여기를 아주 쨍하게 울리지만은 여기가 아니라 제 여기를 봐요. 여기 딱 보고 해서 그래서 여기 어 보니까 여기를 짜쓰네, 여길 짜네, 이걸 보셔야지. 야, 소리가 저 어디서 나는 거지? 여기만 보시면은 이걸 놓치면 안 돼요. La non discorda 하나 둘 셋. 미끄러지듯이 그렇죠. 또 미끄러지듯이 하나 둘 셋. Discorda. 자, 준비 one. 땡기세요. 숨 쉬고 땡겨놓고 땡땡 아, 지금 어, 제가 몇몇 분 이렇게 보니까 지금 배꼽을 얼마 당겼는지 턱까지 같이 당기세요. 얼마 여기 당겼는지 <laughs> 여기, 여기만 당겨, 턱은 당기지 마시고 너무 너무 잘하셨어요. 예. 그 저희 악보로 보시면요, 사십 마디 Non ti scordare di me la vi. 자, V가요 전설 모음이니까 이가 좁, 좁을까요? 공간이 있을까요? 이미 좁죠. 라 좁다 보니까 라 비가 아니라 약간 라 비, 입술이 약간 나팔꽃 같이. 저 보세요. 예, 라 비. 이게 약간 돼야 돼. 안 그러면 라 너무 좁거든요. Non ti scordare di me la vi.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저, 저 보세요. La vita mia legata te. 당겨놓고 하죠. 자, 여기 한번 거절해 보세요. Non ti 시작. 입술 모양 원. 셋, 하나, 둘, 셋. 당겨. 그렇죠. 그렇죠. 이거 나중에, 이거 나중에 집에 가서 거울 보고 오시고 그 V를 하는 걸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대부분 다 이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하냐면 라 비 이 아니라 이인데 이게 진짜 잘한대요. 예, 예. 이, 이, 이렇게 이, 그래서 이, 이, 이. 되게 어색한 동작이죠. 자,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에 c'è sempre 거기도 니, 예, c'è sempre 니도 마찬가지 니, 약간 니가 돼요. 니, 니. 너무 니 하면 너무 좁아서 소리가 너무 날카로워지니까, 예, 그 다 니는 약간 니, 예, 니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어, 진짜 제가 어, 기분 좋은 게 뭐냐면 제가 말씀드린 거를 하려고 하는 걸 보면 제가 너무 뿌듯하고 기분 좋은데 c'è sempre 니 할 때 니 땡기는 분 제가 보이거든요. 근데 니에서 땡기면 안 되고요. c'è sempre에서 땡겨야 돼요. 니에서 땡겨도 되는데 그 소리가 터져요. C'è sempre 니는 약간 덜컹하잖아요. 그러니까 c'è sempre 니, c'è sempre 니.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땡기실 때요, 이렇게 요 방향으로 땡기면요 허리 아파요. 이거 위험하세요. 이거 이 방향이 아니라 이 방향으로 당겨야 돼요. 사선으로. C'è sempre un 니가 돼야 돼요. 이렇게 당기면 여기 뒤에 허리 아프세요. 예, 저, 저희가 허리 거기서 허리 몇 번 좀 아파 경직되거든요. 절대 이렇게 아니라 위쪽으로 c'è sempre에서 당기고 니 시작. 그렇죠. 당겨놓은 걸 써먹는 겁니다. 예. 어, 반주 c'è sempre 니 이렇게 높아요? 그거 아닌 확실해요? 우리가 우리가 아까 저희가 그렇게 높게 했어요? 제가 잘했네요. 어, 되게 높, 제가 잘했어요 지금. 깜짝 놀랐네 지금. C'è sempre un nido 이거네요. 자, 하나, 시작. 둘, 셋. 예, 맨 마지막에 그 me가 이제 단어가 나란 뜻인데 이게 두, 두 개 가지 버전이 있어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취향. 저는 어, 어떤 쌤들은 끝까지 소리를 잡고 있으라고 해요. Non ti scordar di me. 어떤 쌤은 me 이렇게 하거든요. 두 가지 정답 없지만 저의 이, 이 음악적 표현은 살짝 빼는 게 저는 그게 좋거든요. 근데 가져도 상관없어요. Non ti, non ti sco 마지막에 시, 다 같이 시작. Dar di me 간주. 선율이 어쩜 이렇게 좋은지. 둘, 셋, 하나, 둘, 셋, 도라라라. 저희 준비하세요. Non ti scordar di me 두 번째 거예요. 둘, 셋, 하나, 둘, 셋. Di me, la vi, la vita mia legata te. 배꼽 당겨놓고 둘, 셋. Dar di me.
어우, 오늘 점심을 너무 잘 드시고 오셨나봐요. 왜 이렇게 그 고음을 잘 내시는데 그 땡기는 느낌. Non ti scordar di me. 늦어요. Ti 땡겨놓고 di di 여기가 굉장히 예, 그렇죠. Di 무술하듯이 이. 자, non ti 한번 좀 줄래? 자, 시작. 그렇죠.